이 친구들한테는 최고의 운을 갖고 있어요.
네. 우와.
그러면 제 운이죠.
대운이네요, 대운. 우와.
오.
아마 이런 분들 아마 작년에 군 많이 했을 거고요. 오늘 전국에 군 많이 했을 거예요. 이런 양반들.
오.
왜? 운기가 그만큼 좋기 때문에.
어.
운 좋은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와야 되는데 꼭 힘든 사람들이 나한테만 와.
운나지.
나 한 장이 죽어.
뜬금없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금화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쥐띠입니다.
쥐띠들 아주
네, 쥐띠들의 성향이 어떻죠?
침착하고 주도면밀하고 그냥 좋은 말만 해줄게요.
네. 네. <laughs> 할만한.
<laughs> 좋은 말만 해줄게요.
<laughs> 네.
똑똑해요. 우리 26 병자생들 올해는 취업의 운이 아주 강해요.
네.
운기가.
네.
음,
작년에는 아마 시험을 봤다면 많이 미뤄졌거나 떨어지는 경향도 많았을 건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취업의 운이 아주 상승의 운이에요. 그리고 시험의 운도 좋고요.
음. 네네네.
음.
근데 이제 연애의 기운도 강해요. 이런 친구들한테는 뭐 최고의 운인데 좋은 끝에 나쁜 일이 들어오니까 차 조심도 조심해야 되고요.
음. 네. 아. 어.
4월, 5월 이렇게 둘러본다고 한다면 4월달, 8월달, 10월달에는 팔패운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한테는 될 수 있으면 운전이라든지 아니면 물가라든지 내가 놀러가는 그런 상황이 된다고 하면 그 부분을 조금 조심해서 넘어가는 것도 괜찮다.
네. 음.
38의 갑자생.
박수, 박수.
아까 이 38살 갑자생들은요, 인생에 있어서 이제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운기가 최상의 운이에요. 앞으로 3년, 4년 동안은요,
마흔이 되기 직전까지.
이 친구들한테는 최고의 운을 갖고 있어요.
네. 우와.
그러면 제 운이죠.
대운이네요, 대운. 우와.
오.
아마 이런 분들 아마 작년에 군 많이 했을 거고요. 오늘 전국에 군 많이 했을 거예요. 이런 양반들.
오.
왜? 운기가 그만큼 좋기 때문에.
어.
운 좋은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와야 되는데 꼭 힘든 사람들이 나한테만 와.
운나지.
나 한 장이 죽어.
<laughs>
그래도 어쨌든 운이 좋으면 박수를 쳐줘야 된다.
네.
갑자생들은 운기도 좋고 뭐 결혼운도 좋고요. 다 좋긴 한데 이사운을 좀 조심해야 돼요.
아,
이사,
이동수.
네네네네.
이동수, 북서쪽이라든지 이런 방향으로 하는 상가집이라든지 또 아니면 중축이나 뭐 신축을 한다든지 집을 터를 건든다든지 이럴 상황에는 이쪽 방향은 좀 조심해서 동토를 맞을 일이 들어오고
예. 예. 예, 예, 예. 아, 서쪽이랑은 안 맞나 봐요.
그죠? 북서쪽이에요.
북서쪽.
북서쪽으로 들어가는 서쪽이나 북서쪽에는 내가 손해를 볼 일이 들어온다. 내가 장거리 먼 거리를 갈 일이 들어오거나 상가집을 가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거기 그쪽 방향을 좀 조심해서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네네네네. 네.
50세 임자생들 정말 작년에 많이 힘들었어요. 많이 영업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나라밥을 먹는 분들이라든지 진급을 하려고 해도 작년 같은 경우는 좀 내가 낙방수가 많았고요.
음, 예.
또 내가 집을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변동을 준다고 하더라도 조금 뒤로 물리는 형국이었고, 올해 그 신축년도에는 그 마이너스를 만회할 수 있는 기운이 온다.
왜냐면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운기 자체가 살아나는 운이거든요.
네, 네. 음.
작년에 비해서 살아나는 운이기 때문에 충분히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강한 운기가 있기 때문에 움직여도 좋다.
아,
자, 경자생들은 첫 번째 나쁜 걸 먼저 드릴게요.
네.
10월달, 11월달 조심하세요.
어,
10월달, 11월달에는 내 몸에 병고가 들어올 일이 들어온다. 병고라는 거는 내가 몸에 칼을 댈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런 62세 경자생들은 그 부분을 조금 잘 체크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재물이라든지 또 매매, 토지, 주식, 금전, 저축 이런 거에 올해는 내가 매입을 할 수가 있고 당첨이 될 수가 있고 내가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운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더더욱 제일 좋은 거는 건강 외에는 최고 좋은 운기를 갖고 있는 띠 중에 하나예요, 이분들이.
아,
그리고 또 이분들한테는 자손, 예를 들어서 손자, 손자, 손녀 볼 수 있는, 그렇죠.
손주, 손녀. 우리 깐난쟁이들 보겠네요. 네.
그런 운기도 많아요.
어.
아주 이분들한테는 최고의 기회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선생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건강검진 꼭 받으시고, 네, 건강을 관리해 주셔야 한 해도 좋게 넘어간다고 합니다.
그렇죠. 예. 예.
자, 오늘도 선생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신나는 컨텐츠로 찾아뵙기 전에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